엊그제 어 제가 약 이거 치고 그게 인사하는 애들 있었고, 어 이제 죽은 놈 있었고, 이상한 인사하는 애들 있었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때 댓글에서 질문이, 그러면 어 나머지 애들이 그 인사하던 애들 시간이 지나서 죽나요, 어떻게 하나요를 물어보셨는데, 아, 얘다. 이거 맞죠? 인사하던 애랑 제가 여기, 여기 왼쪽에 인사하던 애랑, 아, 아니, 아래에는 죽었고 위에 인사하던 애 죽었네. 이틀 정도 지났습니다. 이렇게 제가 모른다고 했는데 모르죠. 그 이후에 그렇게 체크를 해본 일이 없었어요. 했는데 지금 약 일 회 방지한 거예요. 그 이후 안 치고 다시 보고 있습니다. 이게 바람에라도 혹시나 저기 할까봐 딸기 바구니 그대로 집어넣고 아무 짓도 안 했어. 첫 번째 방지하고 지금 다시 이틀 정도 지나고 보고 있는데, 거기에 대해서는 저도 이제 시간 지나고 나머지 이제 살아남은 애들이나 비실비실한 애들이 어떻게 될까 솔직히 신경 안 썼거든요. 근데 한번 질문 오고 혹시나 해서 지금 찍어보고 있는데, 어, 죽었네. 인사하던 애. 나머지도 지금 보이는 그때 그, 물론 이게 저기 잠깐만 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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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습니다. 근데 이게 저기 딱딱하게 딱 갈색으로 변하니까 사실 흔적을 찾기가 어렵거든요. 아무튼 어, 일 회 방제로 한 이틀 정도 지나니까 아까 그거 걔는 확실한 것 같아요. 이제 비교 사진 한번 올려봐야 되겠다. 그전 거랑 위치가 맞나? 저도 이거 사용을 하는, 저 제가 사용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효과가 없거나 그러면 추천을 안 드려요. 저도 당연히 안 쓰지. 이게 음, 친환경 자재가 일반 농약보다는 저긴 하지만 어, 요즘에는 상당히 더 좋아져서, 또 저희가 사용하는 거는 유기농업으로 정식으로 등록된 자재라, 그 다음에 실제 친환경 하시는 분들이 사용하는 거라, 원래 지금 진딧물 편을 한번 먼저 올려드리려고 하다가 생각이 나서, 이거 원래 생각도 안 해, 저기 뭐야 신경 안 쓰고 냅두려고 그랬는데 그 댓글 보고 혹시나 해서 봤더니 죽었네요. 지금 보이는 게 움직이는 게 없죠, 전부 다.
어, 없습니다. 아무튼 결론은 꼼꼼하게 방제를 한다는 거. 친환경 자재, 농약, 일반 농약도 마찬가지예요. 꼼꼼하게 안 하면 그 방제하기 힘들어. 요 녀석도 같은데 이 눈, 가운데 눈, 요놈, 요놈도 움직임 없는 거 보니까 그렇다고 해서 한 번에 다 끝나겠느냐? 사실 아닐 거예요. 왜냐하면 지금 얘는 어 제가 노출이 된 상태에서 약을 친 거잖아요. 그럼 실제로 어 잎이 우산의 형태로 있기 때문에 사실 약액이 잘 안 들어가요. 안 들어가. 안 들어가니까 꼼꼼하게 치는 게 답이에요. 그래서 예방적 방제도 마찬가지로 그냥 나는 생기면 치겠다 그러면 생기면 치시면 돼. 근데 저희 쪽 손님들이 아무래도 조금 판매도 많이 하시는 매니아분들이나 큰 개별 개인 하우스를 또 가지고 계신 분들, 조금 이제 깊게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분들은 좀 집중을 많이 하시거든요. 최대한 깔끔하게. 아, 반점 하나 없이 관리하기는 솔직히 힘들고, 근데 그런 것도 신경을 많이 쓰시는 거라 또 저희도 이제 손님들한테 최대한 깨끗한 상품을 전달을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내 눈에 안 보일 뿐이지 깍지라든가 응애라든가 총채라든가 원래는 다 있어요. 그래서 생기면 치는 게 조금 늦을 때가 많아 사실은. 그래서 저희는 그냥 안 보여도 내 눈에 안 보이는 거라고 판단을 하고 최대한 손님들한테 깨끗하고 건강한 상품을 전달을 해드리려고 주기적인 방제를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의무감으로도 하고 있어요. 없어서 그냥 아예 없네 뭐 그런 것보다 그래도 하고는 있어요. 아무튼 한번 확인 한번 해봤어. 지금 다시 확인 한번 해봤어. 또 뭐 내성이 생기거나 뭐 친환경 자재도 그럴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좀 돌아, 도, 교살포라고 하는데 번갈아서 살포 해주셔도 좋아. 이 정도로 마무리 하겠습니다. 만약에 이제 생겼으면 어, 내 눈에 더 많이 보이는 것 같다 싶으면 삼 일에서 오 일 간격으로 두 번에서 세 번. 일반 농약도 마찬가지예요. 방제가라는 게 있기 때문에 한 번을 전체를 예를 들어서 백을 맞춰도 백 퍼센트 죽는 일은 거의 없다고 보셔도 돼. 일부는 살아남는다. 그리고 우리는 약을 칠 때 백 퍼센트를 맞출 수가 없다. 그래서 두 번, 세 번 방제를 할 수밖에 없어. 그게 현실입니다.